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잘 만드는 바느질이 필요 없는 한복 방향제 만들기. 오늘은 키링으로 해봤어요. 근데 오늘은 키링이에요. 이렇게 키링. 그리고 저는 자동차에 걸어 놓으려고요. 자동차를 걷기에 기존에 있는 게 조금 사이즈가 길어서 운전에 방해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좀 작아요. 예쁘죠? 완전 예쁘죠? 자, 그런데 지금 요거는 키링으로 제가 만들었는데 여기다가 솜이나 아니면 커피를 넣어서 이렇게 막아주시면 통통한 만두 같잖아요. <laughs> 만두 모양의 치마예요. 자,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학교, 고등학교 동아리 친구들하고 만들려고 했다가 자, 상품화 하려고요. 자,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바느질이 필요 없으니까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양면 테이프겠죠? 제가 재료 한번 소개할게요. 자, 제가 이렇게 자, 한번 원단하고 이거는 프린터가 아닌 진짜 양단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많이 쓰는 초음파 2개, 그리고 되도록 치마에 있는 색깔을 맞췄어요. 2개는 좀 길고 하나는 좀 짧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하얀 띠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걸이로 쓸 줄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키링이 하나 있어요. 키링 어디였지? 키링 있습니다. 여기 키링 이렇게 필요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오늘은 양면 테이프가 필요하답니다. 양면 테이프는 가는수로 좀 너무 얇은 거는 그렇고 4mm 정도? 4mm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럼 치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이것도 제가 잘랐기 때문에 조금 어색한 면이 있지만 여러분이 예쁘게 봐주시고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밑에 시접에 이렇게 한번 붙여줬어요. 그리고 반대쪽도 한 번 더 붙여주세요. 붙여주시고, 자, 요거를 띄어서 단을 만들게요. 또 이렇게 한번 감아주시면 되는데, 한번 감아주시면 여기 시접 풀린 게 보여서 한 번 더 해줄게요. 자, 한 번 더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등학생은 좀 고학년 정도는 괜찮고요. 저학년은 좀 붙이고 뛰는 것조차 힘들어서 저는 중학생들하고 자, 해봤어요. 그리고 괜찮은 것 같아서 여러분도 공유하려고 자, 상품화해서 좀 <laughs> 팔아보겠습니다. 자, 양면 스티커는 뭐 5인에 하나 정도, 그 정도 계산하셔도 충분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번을 감아줬어요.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자, 옆면 돌려서 옆면도 가겠습니다. 자, 옆면은 자, 가위는 되도록 쓰지 않아요. 가위를 쓰면은 가위가 이 본드 때문에 다 망가져요. 그래서 되도록 이렇게 해서 손톱으로 딱 잡고 딱 띄워주시면 된답니다. 자, 이렇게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붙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여기는 왜냐면 이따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서 그냥 한 번만 해줬어요. 자, 이렇게요. 이쪽도 자, 이렇게 해서 한 번만 이렇게 해줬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해서 한 번씩 다림질을 손으로 해주시고, 자, 이렇게 놓을 거예요. 그래서 자, 이거를 반을 접었다가, 자, 반을 접어서 치마가 될 거거든요. 이렇게 열어서 보면은 옆에 선이 있죠. 그 부분이 자, 이렇게 1cm 남기고 붙여주세요. 자, 1cm 남기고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끈이 있어요. 끈을 가운데 놓고 양면 스티커를 띄워주고, 자, 이렇게 띄워준 다음에 가운데 놓고 반을 접으면 끈이 밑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위로 이렇게 놓고요. 얘도 이렇게 올려서 바짝 놓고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된답니다. 자, 이게 아까 완성했을 때 치마 안쪽이에요. 자, 이렇게. 그럼 이거를 그냥 묶어요. 자, 묶습니다. 자, 그대로 묶어줍니다. 로로로로 묶을 때 기왕이면 이렇게 지그재그로 치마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더 좋겠죠. 이렇게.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묶어 놓을게요. 자, 묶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좀 안에를 벌려줘야 주름이 골고루 돼서 통통이 보여요. 이렇게. 자, 제가 이번 이렇게 주세요. 그 다음에 둘 중에 하나를 들고 내가 걸고자 하는 곳에 놓고 다시 묶어주세요. 짜자잔, 이렇게 묶었습니다. 으쌰, 됐죠? 그 다음 얘는 이렇게 아래로 밀어 내려주세요. 할게요. 당이에는 양면 스티커를 좀 많이 붙여줄수록 좋겠죠. 일단 팔에서 가슴으로 해서 다시 팔. 물론 따로따로 끊어서 해줘도 상관없으세요. 그리고 허리 조금 밑에 여기까지 해줄게요. 여기까지. 이렇게 됐으면, 자, 하나도 마저 해놓을까요? 좋아요. 하나도 똑같은 방법으로 팔에서 팔로, 팔로, 팔로. 자, 이렇게요. 그 다음에 양면 스티커 여럿이 쓸 때는 저는 한 이만큼을 이렇게 뜯어서 그 다음에 개별로 줘요. 쓰고 모자르면 더 달라고 하면은 제가 또 끊어주고. 그래서 굳이 한 사람이 하나씩 갖고 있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남으면 손등에 붙여놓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당이 안에 있는 짜자잔 짜자잔 스티커를 떼고요. 자, 이렇게 양면 스티커를 뗍니다. 뗀 다음에 자, 아까 미리 해놓은 치마를 올려놓아요. 자, 여기서 자, 치마가 겨드랑이보다 조금 내려서 이 정도. 자, 이렇게 붙일 거라서 굳이 아까 다 모아놓지 않아도 되기는 해요. 이렇게 빼도 되겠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요거 필요 없는 거 잘라주시고 꼼짝 못하도록 양면 스티커를 한번 이렇게 해줄게요. 되겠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맞아 뗄게요. 자, 그 다음 아까 미리 또 하나 해놓은 당이의 스티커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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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마주보고 붙여주세요. 짠짜잔. 자, 이렇게요. 당연히 원래 여기가 저고리 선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맞아요. 겨드랑이까지. 여기다 가시는 분이 있는데 여기 아니고 여기에요. 겨드랑이. 자, 이렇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가지고 계신 중에 하얀 테이프가, 하얀 리본이 있어요. 거기다가 일단 양면 스티커를 얼만큼 칠할지 몰라서 그냥 좀 많이 붙여놨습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하나씩 스티커를 띄면서, 자, 일단 팔을 해볼게요. 팔을 떼어지지 말라고 한 바퀴 감습니다. 감을 때 한 바퀴 반 정도 감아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자르고, 자, 이렇게. 이게 좀 벌어지는 힘이 있어서 한 바퀴만 하면 좀 떨어질 수 있더라고요. 풀려요. 그래서 한 바퀴 돌리고, 아이고, 한 바퀴 더 돌렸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남은 걸로 자, 동정을 할 건데요. 일단 여기는 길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좀 짧게 하고 한 바퀴 넘어서 얘는 조금 길어야 돼요. 미리 붙여놓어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가려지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이렇게요. 겹쳐질 때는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X로 밑에가 보일 때는 조금 내려주시면 가려졌죠? 이렇게 이렇게 해요. 자, 이렇게 하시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기 옷고름 하나, 옷고름 둘 하고 한 줄이 더 들어있어요. 그 줄에다가 다시 양면 스티커를 붙일게요. 되도록이면 바느질도 안 하고 글루건도 좀 덜 썼으면 하는 바람에, 글루건을 쓰다 보면은 좀 아이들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겨드랑이 부분에 한번 조여주는 식으로, 자, 이렇게 조여서 벌어지지 않게. 자, 이 초음파가 스펀지가 들어있어서 벌어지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 웬만해서는 떨어지지 않거든요. 이렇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다가 옷고름을 해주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조금 차이나게 해주시고 한 바퀴 돌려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요. 하나, 또 하나. 앞뒤가 다른 걸로 해줘도 좋은데, 아까 다른 걸로 했더니 한쪽은 여기 보라색이 딱 맞아서 이쁜데, 만약 여기에 이렇게 핑크나 노랑이 이렇게 가면 좀 생뚱맞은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냥 앞뒤를 같은 걸로 합니다. 자, 이 양면 스티커가 생각보다 그 원단에 붙으면 되게 강해요. 그래서 굳이 글루건 안 쓰셔도 되더라고요. 이렇게 뒷면도 자, 이렇게 해서 좀 꺾어서 이렇게 좀 길게 해주시면 더 잘 붙고 튼튼하겠죠. 그래서 짜자잔, 자, 해서 양쪽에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요. 와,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키링이 됐어요. 짜자잔, 제가 새로 만든 바느질이 필요 없는 키링, 한복 키링, 그 다음에 여기에 솜을 넣어도 좋고요. 커피를 넣어도 좋아요. 자, 이렇게 사용해도 되고 그냥 연채 갖고 다녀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커피나 방향제를 넣으면 찬양, 저는 차에다 놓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기존에 바느질이 필요 없는 거는 한복 만들기는 약간 이게 사이즈가 길어서 걸어놨을 때 조금 걸리적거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좀 작게 만들어봤어요. 여기서 포인트는 그 바느질이 필요 없다는 거. 자, 이렇게요. 양면 스티커 준비하세요. 자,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그러면 자, 눈 깜짝할 사이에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요. 자, 같은 사이즈 치마인데도 느낌이 다 다르죠? 자, 그 중에 이 친구는 안에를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퍼피를 넣고 막아보았어요. 그리고 단도 한 칸 더 안으로 더 집어넣었죠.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일단 이렇게 키링으로 쓰려고요. 선물도 하고 자, 샘플로도 해보려고 만들면서 제가 몇 개 만들어 봤어요. 자, 예쁘죠? 자, 이렇게 자, 디자인은 뭐 이렇게 같고요. 원단은 그때그때 다를 수 있으니까 양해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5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즐거운 설날 되세요.